안녕하세요. 오늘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요. 트로트가 다른 음악 장르랑 만나서 어떻게 새로운 매력을 보여주는지에 대한 내용이 흥미롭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 그러니까 정통 트로트의 틀을 좀 넘어서서 진화하는 현대 트로트, 그 협업 사례들을 좀 깊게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네, 저도 자료 보면서 특히 그 젊은 트로트 스타들의 시도들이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과감하더라고요.
그렇죠.
이게 뭐랄까 트로트가 더 이상 그냥 과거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계속 변화하고 있다는 거죠. 현재 진행형으로요.
맞아요. 세대를 좀 아우르려는 움직임으로 보이기도 하고요.
네, 분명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럼 첫 사례로 자료에도 나왔던 정동원 씨랑 래퍼 김하온 씨, 그 흥 무대부터 좀 볼까요? 이게 그냥 EDM이랑 트로트를 섞었다. 이걸 넘어서 어떤 점이 좀 특별했을까요?
아, 그 무대는요. 사실 그 이질적인 두 요소를 어떻게 조화시켰는지가 핵심이에요.
조화 방식이요?
네, 그 EDM의 전자 비트 위에다가 트로트 특유의 그 리듬감 있잖아요. 꺾는 창법 같은 거.
네네.
그걸 어색하지 않게 아주 자연스럽게 얹었어요. 근데 거기에다가 호텔 벨보이 컨셉, 이런 시각적인 요소까지 더했거든요.
아, 보는 재미까지 있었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음악만 합친 게 아니라 하나의 완전한 퍼포먼스를 보여준 거죠. 정동원 씨가 정말 다재다능하구나. 이걸 확실히 보여준 무대였어요.
확실히 영리한 시도였네요. 음악만이 아니라 전체적인 그림을 본 거니까요. 그럼 다음으로 김다현 씨랑 서도 씨의 홍연, 재해석은 어땠을까요? 이쪽은 국악과의 만남인데
이 무대는 정말 그 섬세한 조율이 돋보였어요.
섬세한 조율이요?
네. 김다현 씨가 사실 국악 경험이 있잖아요. 그런데 서도 씨의 그 깊은 국악 톤하고 혹시 부딪힐까 봐 일부러 자기 보컬 톤을 좀 더 맑고 청아하게 조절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안예은 씨의 원곡의 그 몽환적인 분위기는 살리면서도 각자 장점을 잘 녹여내서 완전히 새로운 감성의 홍연이 탄생했죠.
이야, 이건 정말 서로에 대한 이해가 깊었네요.
맞아요. 장르 간의 존중 뭐 그런 게 느껴지는 협업이었어요.
목소리 톤까지 조절했다는 게 참 인상 깊네요. 자, 그럼 손태진 씨랑 김세환 씨의 웨딩 케이크는 또 다른 느낌이었죠? 포크랑 크로스오버.
네, 맞습니다. 김세환 씨의 그 담백하고 서정적인 포크 감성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거기에 손태진 씨의 그 풍성하고 깊이 있는 크로스오버 보컬이 딱 만나니까 원곡의 애틋함이 뭐랄까 확 증폭되는 느낌.
아, 감성이 더 깊어졌군요.
네, 그래서 이 무대는 손태진 씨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정말 넓은 음악 스펙트럼을 가진 아티스트라는 걸 보여준 사례죠. 장르 소화력이 대단했어요.
발라드와의 만남도 있었죠. 김희재 씨와 성시경 씨의 두 사람, 그리고 영탁 씨랑 정엽 씨의 Nothing Better. 이 두 무대는 같은 발라드 계열인데도 좀 다른 감성이었던 것 같아요.
정확히 보셨어요. 두 사람은 김희재 씨의 그 애절함이랑 성시경 씨의 부드러움이 만나서 진짜 뭐랄까 듣는 포옹 같다는 느낌.
듣는 포옹이요? 표현 좋네요.
네, 가사 전달이나 감정선에 집중해서 따뜻한 위로를 건네는 그런 느낌이었고요. 반면에 Nothing Better는 영탁 씨랑 정엽 씨 둘 다 보컬 실력 엄청나잖아요.
네, 그렇죠.
그 R&B적인 기교랑 힘 있는 음색이 만나서 원곡의 감성을 훨씬 더 농밀하고 깊게 만들었어요.
아, 같은 감성 장르라도 이렇게 다르게 표현될 수 있군요.
네, 맞아요. 어떤 부분을 강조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감동을 줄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거죠.
이렇게 쭉 보니까 트로트의 협업이라는 게 단순히 장르를 섞는 걸 넘어서 각자의 장점을 살려서 새로운 시너지를 내는 과정이네요.
그렇습니다.
자료들을 통해서도 이런 시도들이 트로트가 좀 올드하다는 그런 인식을 깨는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고요.
네, 그래서 이런 활발한 교류 덕분에 트로트가 이제는 젊은 세대부터 기성세대까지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음악으로 점점 더 넓어지고 있는 거죠.
세대와 장르의 벽을 허구는 어떤 소통의 도구가 되어가고 있다는 느낌도 들고요.
네, 분명히 그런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살펴본 것처럼 트로트와 다른 장르의 만남은 앞으로 더 활발해지고 더 다양해질 것 같아요.
그렇죠.
이런 흐름 속에서 트로트라는 장르 자체가 또 어떻게 변해가고 확장될지 지켜보는 것도 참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이런 협업들이 그냥 한 번의 이벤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트로트 음악계 전체에 좀 신선한 자극을 주면서 발전으로 이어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점은요.
네.
이렇게 장르가 계속 확장될 때 트로트 고유의 매력이나 정체성은 그럼 어떻게 지켜갈 것인가 하는 점이에요. 이 고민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도 앞으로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뉴스워커였습니다.